여기가 김치에 대한 정보가 많은 김치움인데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실 채나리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김치 전문 지식 정보 공간 김치움입니다. 김치움은 김치를 저장하기 위해서 오래전에 우리 선조들이 만든 움집입니다. 당연히 오래전에 우리 선조들이 만들었으니까 우리나라 말이겠죠? 김치가 원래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유산균이 굉장히 많고 몸에 무조건 좋은 음식일까요?
아니, 어,
어, 아니요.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 김치움에 김치가 저장되면서 좋은 발효 현상을 거치면서 더, 더, 더 건강한 음식이 되죠. 이 김치움도 김치 관련한 지식 정보들을 모아놓고 이곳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가치가 높아지는 지식 정보가 되도록 운영하고자 저희가 만든 김치움이라는 이름의 지식 정보 공간이에요.
저희가 아직 초등학생이고 이제 중학교에 들어갔는데 저희가 볼 만한 책이 있을까요?
김치를 연구하는 연구자분들을 위한 정보들을 수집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을 위한 정보를 수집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연구소의 문화융합 연구단에서 초등학생들을 위한 교재들을 개발하면서 그걸 개발하기 위한 책들을 좀 구비를 했어요. 그래서 동화책이라든지 만화책이라든지 이런 책들도 어, 이곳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오.
공간은 작은 것 같지만 만권 정도의 책이 여기에 지금 빽빽하게 꽂혀져 있는데요. 많은 책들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럼 저기 막 숫자 적혀 있지 않? 저기 오백, 삼백.
컴퓨터로 다양한 정보를 입력하고 번호로 나열한 후에 그 자리에 찾아가면 내가 원하는 책을 찾을 수 있겠네요. 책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책을 찾는지 배웠으니까 우리 재미있는 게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이 봉투 속에 책에 첫 표지가 있는 퍼즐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퍼즐을 맞춘 후에 우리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책 이름을 검색하고 아까 선생님이 알려준 번호를 보면서 그 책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면요. 책 속에 미션 봉투가 있습니다. 미션 봉투 안에는 글자가 써져 있는데요. 그 글자를 잘 찾아서 다른 곳에서도 재밌는 미션을 하고 나서 글자를 찾으면 조합해서 어떤 문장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확인할 거고요. 모든 책에 힌트가 있는 건 아닙니다. 봉투를 열어서 먼저 퍼즐을 찾아볼까요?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야, 너무 쪼개지 마, 쪼개지 마.
개많이. 잠깐 잠깐 잠깐. 이게 밑에 이거 제일 밑에 이거 제일 밑에 이거 이거 이게 가시도 음식가 글자 있는 거 글자 글자.
이거. 그래. 이거 여기 끝에다. 응. 어, 됐다, 됐다, 됐다.
다 했어요.
맞췄다.
그럼 내가 이걸 찾을게.
그러면
우리들은 이거 찾을게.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같이 해야 돼.
아니, 각자 하나 찾아요. 어, 잠깐, 나 너무 긴데?
나 이거.
김치 속에 숨은 과학과 문화 똑똑한 김치.
어, 그럼 내가 이거 할게. 어, 이거 뭐야 이거? 식객 마지막 김치를 찾아서요?
어, 여기 왔다.
이렇게 하면 되나?
마.
빨리 해.
아, 저기서 하고 있구나.
어디요?
벌써 찾았어? 어, 나왔다, 나왔다.
제가 어.
찾은 건데. 천구번 귀여워.
오백구십.
삼백 사십. 오케이, 난 이제 찾으러 떠나본다, 친구들.
한국의 김치.
안 이십오.
오백구십사 점 오일공사거든요. 근데 아까 이거 김치백과사전과 비슷한 곳에 있을 건데. 어, 이거다! 이거다!
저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거 맞네.
어, 여기 있다.
저는.
안 보인다. 어디지?
선생님 여기.
네. <laughs> 잠깐만요. 한 번만 더. 나오라고! 안 돼, 꽝인가 봐. 아니야! 꽝인가 봐요.
에, 어딨어?
표지요? 무슨 표지요? 잠깐만요. 아, 저 잘못된 거 찾았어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요! 으이! 어, 힌트다!
아, 똑똑한 김치를 찾아서.
어! 미션 카드 찾았어!
한번 검색해볼까요?
이거!
미션도 있어?
어, 있어, 나.
있는 거 없는 거?
클릭해서 자, 한번 적어줄래요?
없는 거 같은데? <laughs> 없으면 안 돼.
사 번까지 왔고요.
진짜.
사 번까지 왔고요.
열어볼게. 하나, 둘, 셋.
와!
오십이 오십이가 어디 있나?
<laughs> 메로 잡겠다, 메로.
꽝이 이렇게 들어있구나. 진짜 꽝이었네요. <laughs> 나와봐, 나와봐.
책이 여러 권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뽑았어요. 미션 부스 있는데. 어? 어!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 야, 나 찾았어.
이거다. 어, 맞아, 맞아.
칠, 사.
어, 어, 제발요. 어.
어? 어, 어.
어?
찾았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거 내 거야.
얇은 화면은 저기 있잖아.
기분이 되게 한다고요?
꽝인 꽝.
오칠사 공오네. 그럼 더 들어가.
공이면 더 앞에라고.
여기 있어. 오칠사, 오칠사.
어, 있다.
어.
우리 다 같은 팀이야.
한?
한인의.
한국인? 잠깐, 뭐, 한, 뭐, 뭐.
한국인. 다른 게임도 해야 돼.
한국인의 뭐뭐.
한국인의.
땡땡한 김치 아닐까?
다들 잘 찾았어요?
네!
우리가 모두 미션은 완료!
예!
잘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찾은 이 글자들을 가지고 김치 박물관으로 가서 나머지 글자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오늘 도서관에서 일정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두 번째 미션입니다. 저희가 김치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잖아요. 그래서 김치를 주제로 스피드 퀴즈를 할 겁니다.
와.
자, 그럼 팀은 이쪽 팀, 이쪽 팀 이렇게 할까요?
네, 네네.
<laughs> 스피드 퀴즈로 이긴 팀이 선물을 받게 될 건데요. 그 선물은 비밀이에요.
어.
아, 왜요?
우리 사이에 비밀 있어?
아, 우리 사이가 뭔데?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준비, 시작!
네모나고 먹는 거야. 빨개.
김치.
아니야, 아니야. 김치는 맞는데 네모네. 네모나고.
깍두기?
어, 정답!
주제가 김치인데?
두 번째.
내가 엄청 잘하는 거야. 할머니네 집 가서.
김치, 김장,
어, 정답!
오, 뭐야? 어떻게 된 일이야?
세 번째.
어, 막 숙성시키는 거랑 같은 건데. 발, 아,
발. 어!
방금 말했어요. 이제 말했어.
아, 이거 패스, 패스. 두 문제 맞춘 거예요. 막, 아니,
또 말했어요. 또 말했어요.
어.
김치로 치료할 수 있는 거야. 막, 올, 이렇게. <laughs> 어, 정답, 정답!
아토피,
김치를 넣어.
보관,
아니, 아니야. 어디에다 넣어. 김치를 어디에다 넣어서 구워.
항아리,
아니, 아니야.
아, 뭔 항아리야.
요즘 시대에 쓰는 거야. 요즘 시대에.
냉장고,
그니까, 그니까!
어, 땡땡 냉 땡땡.
오!
언니가 방금.
냉장 보관.
아니야.
아니야!
냉장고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방금 말했잖아. 김치를 보관하는 곳. 그거 둘.
냉장 보관, 냉장 보관.
아니라고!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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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laughs>
냉장고 보.
김치를 그냥 붙여!
김치 냉장고.
어, 정답!
오!
엄마가 맨날 먹으라고 하는 거 있잖아. 그게 김치에도 들어가 있어.
유산균?
아니야. 유산균 말고.
어, 어, 우리 언니, 우리 우리
언니!
우리 몸에 좋은 거야.
방청객이. 아, 내가 까먹었는데?
그래?
언니.
패스?
아니야, 패스 다 썼어, 패스 다 썼어.
그러니까 우리 몸에 좋고 그 다음에 어쨌든 몸에 좋아.
아, 내가 더 답답하네? 뭐야? 언니!
병원 가서
야, 야,
아니야, 그게 아니고 우리끼리 저거를 설명하는 방법.
막 주는 거 있잖아. 이거 먹어요 하면서 막 의사 선생님이 잘했다면서 막 하나씩 주는 거 있잖아.
그런 말 하지 말고. 비타민, 그다음, 그다음.
어, 정답!
눈치 빨리 말하세요.
눈치 없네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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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역 있잖아.
음.
뭘 지역 거기를 뭐라 그래?
Oh my God! 태백김치?
아니야, 태백김치 말고 지역이야.
지역이잖아, 태백김치.
우리 방금 전에도 말했잖아. 땡땡땡땡 땡 땡.
예?
<laughs> 다섯 글자에다가 어디 지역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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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라고!
김치연구소. 모르겠어, 모르겠어.
패스!
뭐였어, 뭐였어?
여기 장에 좋은 거.
뭐, 뭐야 저거?
김치, 유산균.
아니야 아니야 유산균 말고.
잠깐, 다음 문제 봤는데 뭐야?
아, 조용히 있어!
어.
장에 좋고 우리 아까 전에 언니가 막 연습했던 거 있잖아.
우리 분량 아, 와이셀라?
그 와이슬람 막 했는데 그게 이름이 뭐야? 두 글자 맞지?
좋은균, 좋은균.
어, 정답!
오! 뭐야?
오!
어?
글자 수를 알려줘야 되네.
김치에 넣는 거.
아니, 뭐 다 는데.
짜! 짜고 보쌈에 아니야 아니야.
소금, 소금, 소금. 젓갈, 젓갈.
어, 정답! 젓갈 정답!
오!
어!
정답! 끝, 끝, 끝!
우와!
아하! 아하!
시작!
아니 이거 진짜 쉽다.
아, 우리가 오늘 연구하러 알 배우려고 온 어.
유산균? 김치.
응.
정답. 두 번째.
네 글자인데 이거는 내가 잘 모르겠으니까 첫 번째 글자는 너를 영어로.
네 글자. 아하, 아하. 보면.
자, 어허.
유! 유산균!
아니 아니야. 네 글자야, 네 글자.
유! 유!
세 번째 글자는 이렇게 쓴 거 이거 있잖아.
스키?
어, 그거의 앞 글자야.
스. 유산슬.
이거 유산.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이거.
코. 패스하자.
어, 김치 안에 들어있다고 배워서 현미경도 하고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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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산균.
어, 맞아.
쉬워?
자, 뭐냐면 가장 대표적인 김치 있잖아.
어.
그거를 만들 때 쓰는 재료야.
고추장.
그 채소. 채소, 채소, 채소야.
어. 배추!
자, 김치의 효능 중 하나야. 살을 빼는 거. 살을 빼려고 하는 거.
그 뭐냐?
그걸 이름으로 뭐래? 아, 나 오늘
다이어트. 어.
이번에 저 한번 어려운 거 나와요.
이거인데. <laughs>
장뚝.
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패스할까, 우리? 자, 어, 김치 중에 물김치 같은 건데 이렇게 마시는 거.
어. 백김치 국물.
아니, 비슷한 거야.
아, 나랑 바다 광고다. 나 이거 아까 밥 점심 먹었을 때.
네. 동치미.
유산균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음식인데 이렇게 메주처럼 이렇게 대, 하는 거.
응. 요구르, 요구르트. 메달.
맞나?
고기.
콩, 콩으로 만든 두 글자야.
자반. 두 글자야? 음, 된장찌개.
찌개. 아, 이렇게 쉬운 걸 못하세요.
어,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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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김치찌개.
찌개, 아니, 아니, 아까 찌개 빼.
된장. 아이, 모르겠다.
아, 내가 설명 좀 잘하는 듯해.
아, 이거 우리가 아까 그 남이나
네.
패스했어?
선생님이 이렇게 만지게 해주셨던 거 있잖아.
종균.
몇 개 만든?
<laughs> 그거 만들.
책. 필름?
우리 애착김치 이렇게 까는 거, 그거 이름.
어. 어.
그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패스!
패스.
그거 왜 따라해?
아, 아, 그렇구나. 어, 이거는 간을 맞출 때 쓰는 거야.
고추장.
고추장.
양 유산균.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그걸로 어떻게 간을 맞춰.
그러게.
간을 맞춰 짜게 하는 거.
그러게.
바닷물로 만드는 거.
새우.
아니, 바닷물을, 바닷물을
새우. 어, 맞네, 새우.
아니, 바다 물.
말려서 만드는 하얀 거.
어. 미역.
아, 미역이를 생각한 거.
하얀 거?
땡땡.
설탕의 반대.
설탕의 반대? 소금.
그래.
그래. 형 잘하지 않아요?
아! 아!
이렇게 해서 강아지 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우리 강아지 팀이에요.
그렇게
뭐?
어, 그래, 그래.
원 포인트.
쓸쓸한 여친. 나도 같이. 지금 받은 이 코인은 나중에 미션을 수행하면서 사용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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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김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김치는 만드는 것은 하나의 요리이긴 하지만 그 안에는 과학이 숨어 있어요. 김치는 유산균 발효식품이라고 그랬죠?
아, 네.
김치의 이런 재료들을 보면은 배추, 무, 파, 고춧가루, 소금, 젓갈 여러 가지가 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발효식품 중에서도 김치는 멸균하지 않은 상태로 생 재료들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미생물들이 존재하지만 김치의 발효는 최종은 유산균 발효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일반 김치하고는 조금 다르게 종균이라고 하는 스타터를 이용해서 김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떠한 제품에다가 우리가 미생물을 첨가해서 만드는 거, 이렇게 발효를 시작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을 종균 또는 스타터라고 말을 하게 되고요. 김치에서도 우리 아까 그 유산균 보셨죠?
네.
자, 유산균을 이렇게 분말처럼 만들어 놓은 것을 갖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양념하고 배추가 있죠? 유산균을 어디에다 집어넣냐 하면은 양념에다가 유산균을 풀은 다음에 잘 섞어서 배추에 발라주면은 하나하나 배추 잎에 유산균이 접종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먼저 장갑을 끼고.
양념 봉지 뜯었으면 양념을 다 부어주세요. 이렇게 분말 하나씩 줄 테니까 위에 뜯어서 가루를 넣으면 돼요.
다 넣으면 돼요?
어! 야, 눈 쌓인다, 눈 쌓여.
가루약처럼 생겼다.
자, 양념에 유산균 분말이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오, 오.
얘 이거 얼마나 매워야 되지? 김장하면서 하나씩은 먹어줘야 돼.
자기가 담근 거는 한번 맛도 봐보세요.
아, 맞다. 이거 내려야지. 아이, 정말. 아이고. 아, 살려주세요. 어, 너무 매워 보여. 이게 이렇게 반 접는 게 맞아요?
엎지 말고 위로 방향하게 양념이 쏟아지지 않게끔 위로 하면은 양념이 다 그대로 고이 잡아져 있어요.
옷을 버리지 않게.
오늘 계속하세요.
유민 씨 잘하고 있나요?
네.
어떡해요.
자, 이렇게 저희가 유산균 김치를 만들어 봤는데요. 김장 해본 거 어떠셨나요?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굉장히 거의 두 번째예요. 새롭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김장 저렇게 키트가 있어서 정말 쉽게 만들었고요. 재밌게 만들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모자랑 이런 마스크랑 그리고 앞치마랑 같이 해서 더욱더 뭔가 뭐라 그러지?
새로워요?
네, 새롭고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건강한 김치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